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메입니다. 매번 손만 보여드리다가 이렇게 얼굴을 내밀고 영상을 찍으려니까 영 쑥스럽네요. <laughs> 이번 영상은 평소와는 좀 많이 다르죠. <laughs> 그 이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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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채널을 지켜봐 주시는 분들이 어느덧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제가 몇 가지 이제 이런 베이킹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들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관심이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유기농 친환경 재료를 이용한 식사를 직접 챙기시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고요. 실제로 디엠이나 댓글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건강한 베이킹에 관한 관심을 보여주시고 계셔서 몸소 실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저는 화려하고 멋진 그런 요리나 디저트를 즐겼는데 건강이 급격히 안 좋아지면서 내 몸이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실은 저는 호텔의 홍보 매니저로서 지난 오 년간 일을 하다가 작년 일월에 퇴사하였습니다. 퇴사하기 직전이 제 개인적으로 가장 힘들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쳐져 있는 상태였죠. 모든 분들이 그렇겠지만요. 운이 좋게도 저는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취직에 성공했지만 쫓기듯이 살아온 지난 시간들에 몸과 마음이 모두 망가져버린 상태였습니다. 번아웃이란 거를 경험했던 것 같아요. 제 몸은 자가면역 체계가 모두 붕괴되어서 몸의 기초적인 소화기 기능조차 제 기능을 하지 못했고, 어, 몸이 안 좋아지니까 마음이 덩달아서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무렵 저는 비건 베이킹이라는 새로운 영역을 알게 되었습니다. 음, 동물성 재료가 아닌 우리 몸이 편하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그런 재료들로 소화불량, 뭐 알러지, 유당불내증과 같은 질환을 걱정하지 않으면서도 건강하고 맛있게 먹자라는 생각이 들었고, 조금 더 자연스럽고 우리 몸이 좀 편안해지는 자연식 비건 베이킹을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저는 빵이라면 환장하는 빵순이거든요. <laughs> 저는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그리고 복합적인 이유와 시기가 잘 맞아 떨어져서 퇴사를 결심하게 되었고, 요즘은 저를 다듬기 위해서, 좋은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 다방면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물론 건강도 많이 회복하였고요. 비건 베이킹, 말은 거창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채식주의자는 아닙니다.
다만 버터나 달걀, 그리고 우유를 쓰지 않고, 그리고 정제되어서 우리 몸에 이롭지 않은 백설탕이나 백밀가루를 쓰지 않고 우리 몸이 좀 더 받아들이기 쉽도록 우리 땅에서 자란 재료들 위주로, 그리고 제철에 나는 음식들 위주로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내 몸을 위해, 우리 아이를 위해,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그리고 저와 비슷한 건강 상태이신 분들에게 저만의 비건 레시피를 공유하고, 또 비건베이킹 외에도 저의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고 소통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참! 그리고 저의 반려동물 꼬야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여기 지금 이렇게 제 옆에서 <laughs> 잠들어 있는데, 솔직히 수의사가 안락사를 권할 정도로 꼬야가 어릴 적에는 굉장히 많이 아파했어요. 지금은 기적적으로 많이 회복을 하였지만 약간의 후유증이 남아있는데 그것이 바로 틱 증세입니다. 간혹 이제 영상에서 끄덕끄덕 이러는 모습들이 좀 많이 잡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이런 꼬야의 모습을 보고 쟨 다리가 왜 저렇냐, 유기견이냐, 뭐 이런 안 좋은 말씀들을 막 툭툭 내뱉으세요. 견주 입장에서 조금만 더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래에 상황과 여건이 된다면 꼬야가 아팠을 당시에 먹을 것을 막 이렇게 거부했던 당시에 직접 만들어서 먹였던 수제 간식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음, 아프거나 나이가 많은 반려동물을 보살피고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조금 들려드렸는데요. 직장 생활만 하다가 이렇게 새로운 방식으로 우리만의 커뮤니티를 만드는 것이 아직은 서툴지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또 무엇보다 함께 즐기면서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실 여러분을 위해 작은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의 소중한 한 분 한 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지만 우선 세 분을 추려서 작은 선물을 드리고자 해요. 아, 참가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저의 구독자여야 합니다. 둘째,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셋째, 기메 혹은 메빵소에게 남기고 싶은 메시지를 댓글에다가 메일 주소와 함께 적어주세요. 그럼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는 직접 만든 비건 쿠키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뿅. 꼬야.
<laughs> 옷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옷이 왜 이래? 이리 와봐. 옷이 왜 이렇게 벗겨져 있어? 뭐야? 사진 찍을까? 응? 잠이 와? 어? 잠이 와요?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이거 먹다가 남은 거네?